에베소서 4장 25절부터 5장 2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15쪽에 있습니다. 4장 25절부터 5장 2절까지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호산나 찬양대 주님 앞에 찬양 올리시겠습니다.
아멘. 네, 은혜로운 찬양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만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본받는 자의 사랑이라는 제 주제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목회 데이터 연구소가 운영하는 넘버즈라는 그런 통계 연구소가 있습니다. 거기서 한국인 종교 인식 조사를 하면서 기독교인과 비기독교인에 대한 인식 조사를 진행했는데요. 넘겨주십시오. 네. 보이시는 그 그래프 보이실 텐데, 그 한국인 종교 인식 조사를 하면서 이제 기독교인과 그리고 비기독교인을 비교하면서 신앙인의 그 평가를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바람직한 신앙인의 그 기준으로 무엇을 꼽았냐면 윤리적인 삶, 그 윤리적인 삶과 겸손한 태도가 여기서 각각 1위와 2위를 차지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기독교인보다 비기독교인이 윤리적인 삶을 더 잘 살아가는 것으로 지금 평가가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게 2023년 자료 같긴 한데요. 겸손한 태도가 비기독교인보다 기독교인이 한 0.2% 정도 조금 더 겸손하다라는 그런 평가를 내려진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통계를 보시면 다른 통계에서 한국교회 신자의 그런 문제점으로 언행 불일치, 말과 행동이 다른 그런 언행 불일치에 대해서 꼽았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개신교 그런 이미지에서 교인들의 그런 언행 불일치를 심각하게 지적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교회 다니는 그런 신자들 또한 우리가 언행 불일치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도표와 통계를 보면서 이것으로 보아서 교회는 지금 이 시대에 더욱더 신뢰를 잃어가고 있는 그런 것으로 인정되듯이 보입니다. 안과 이 교회 안과 또 밖으로 더 심화되고 있다는 것이 확인되고, 그리고 씁쓸함을 맛보는 그런 시간이 아닌가로 지금 여겨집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권면하는 그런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의 그 상황은 앞 부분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과 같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이제 더는 이방인들처럼 살지 말고 새 사람을 입은 사람처럼, 새로운 사람을 입은 성령을 입은 사람처럼, 진짜 예수 만난 사람처럼 살아가라 라는 그런 권면을 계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성령으로 새롭게 된 사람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반드시 실천해야 할 그런 윤리적인 지침들을 강조하면서 하나님을 본받으라라고 오늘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또는 예수 믿는 신자들도 21세기를 살아가는 이 기독교인들의 그런 윤리가 지금 너무나 엉망이라는 것을 우리가 앞서 통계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조금 자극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현재 상황은 여러분 굉장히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특히나 지금 서울 쪽에는 더 심각한데 그 이유는 모 교회의 부교역자가 과로사로 죽었기 때문이죠. 이게 뉴스에 나와서 교회에 다니는 사역하시는 분의 그 소리를 들어보니 지금 교회 내에서도 굉장히 불신의 그런 소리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우리의 행함을 지금 이 시간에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그렇게 돌아보는 시간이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한 번쯤 우리의 모습들을 다시 한번 깊이 있게 돌아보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행함이란 구원으로 인도하는 문이 아닙니다. 세상의 다른 종교는 우리의 그 교리와 달라서 뭔가를 열심히 수행하고 선한 그 행위를 통해서 극락과 천국을 가게 된다라고 하기 때문에 어찌되었든 노력을 하게 되죠. 인간의 심리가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뭔가를 획득하기 위해서 굉장히 간질나게 이렇게 뭔가를 잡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 노력 끝에 좋은 결과물이 있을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기독교인의 그런 교리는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은 사람이 이 땅에서 착하게 살아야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시험에 통과하고 나서 열심히 시험 공부하는 것과 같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이게 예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시험에 통과했는데 문제를 더 잘 풀어보려고 밤새도록 공부하고 이런저런 학원을 다니면서 공부하는 것이 기독교 신앙이 아닐까라고 생각도 되어집니다. 이처럼 참된 신앙인이라면 성령으로 새 사람이 된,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이라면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성품이, 우리의 모습이 더욱더 하나님을 본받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변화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열매 맺어 보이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제대로 만난 사람이라면, 즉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인생을 바라보는 시각과 구원을 바라보는 그 시각 자체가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어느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도 성화의 그 단계를 밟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닮아가려고 하는 그런 윤리적 지침을 어떻게든 애써서 지켜보려 노력하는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마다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하나님을 본받고 사랑하려는 그런 열매가, 본받고 사랑하려고 하면 그 열매가 달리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구체적인 윤리적 지침들을 한번 살펴보면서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하나님을 닮아가고 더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인지 우리에게 적용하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그래서 이렇게 한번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한 발짝 더 가까이 주님과 함께. 그리고 옆에 있는 성도님들을 한번 보시면서 그대와 함께. 한 발짝 더 가까이 주님과 함께, 그리고 옆에 계신 성도님과 함께 주님을 더 본받으려고 노력하시는 성도님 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성령으로 새롭게 된 사람의 윤리적 지침 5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빗대어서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데, 먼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성령으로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의 윤리적 지침을 따르는 것은 하나님을 본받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러한 행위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여겨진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말씀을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우리의 삶에 바로바로 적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거짓을 버리고 진실을 말하라 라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말씀하는 윤리적 지침의 첫 번째는 거짓을 버리고 진실을 말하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거짓을 버리고 진실을 말하라. 네. 골로새서 3장 9절에서 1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현대인의 성경 번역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마십시오. 옛날에 여러분은 이미 죽었고 이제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은 성도는 거짓을 말하면 안 됩니다. 거짓을 행하면 안 되죠. 거짓을 벗어버리고 적극적으로 이웃과 더불어 진실을 말하며 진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와 사망의 종노릇하던 그 옛 생활을 벗어버리고 의와 거룩함의 새로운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육신을 입고 있는 우리로서는 아직 옛사람의 그런 본성과 행위가 남아있을 수 있기에 조금의 유혹에도 금방 넘어갈 수 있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매일 부단히 벗어버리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새 사람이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진실되고 진실을 말하는 것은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진실을 말할 때 서로를 신뢰할 수 있고 그리고 공동체의 분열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거짓을 벗어버리고 진실되게 진실을 말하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26절에 화를 내더라도 죄를 짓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화를 내더라도 죄를 짓지 말라. 네, 첫 번째가 거짓을 벗고 진실을 말하라 였고, 두 번째가 화를 내더라도 죄를 짓지 말자라는 것입니다. 화를 내는데 죄를 지으면 안 된다. 화를 낼 수 있는데 죄를 지으면 안 된다. 굉장히 좀 어렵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자연 발생학적으로 인간은 죄된 인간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긴 하겠지만 화를 내는 것 자체만으로 잘못은 아니라고 합니다. 화 자체로는 잘못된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잘 좀 구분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화와 화를 내는 것과 그 죄의 구분을 잘 할 수 있는 성숙함이 우리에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화를 낼 수는 있으나 죄를 짓지 않아야 됩니다. 제가 설교를 하지만 이게 이상합니다. 어떻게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근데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혼자 있을 때 막 저쪽 가가지고 약간 좀 이상하긴 한데 혼자 <laughs> 있을 때 가가지고 소리 한번 뜨깍 지르고 와가지고 이렇게 사람들하고 좀 평온하게 지내면 죄 짓지 않지 않을까? 부부싸움 하는데 좀 약간 문 잠깐 닫고 나가라고 한 다음에 혼자 <laughs> 소리 지르고 다시 들어와서 편안하게 이렇게 얘기할 수, 이게 좀 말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분간이 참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분명한 것은 다른 사람에게 화를 내는 순간 그 사람과의 관계는 다시 돌이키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굉장히 많이 경험해 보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보통 언제 화를 냅니까? 자존심이 상하거나 그리고 자신이 내가 손해를 입을 때라고 그렇게 느껴졌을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떤 사람은 건들기만 하면 막 화를 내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의분은 굉장히 괜찮다라고 하면서 그걸 정당화시키는 그런 분도 있는 것 같은데, 의분은 진짜 괜찮지만 절제를 잘 해야 되겠죠. 그러면서 이러면 또 의분에 대해서 강조하시는 분이 이 말씀을 들으면 굉장히 본인이 레위인처럼 그리고 비느하스처럼 자신이 내는 그 화가 의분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좀 그렇게 화를 내시고 자기가 의분을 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은 알아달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의인이다.
그럴 수 있지만 화를 내는 것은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많은 경우 화는 미움이나 증오로 이어지기 쉽기 때문이죠. 야고보서 1장 20절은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화를 냈다고 하더라도 하루를 넘기면 안 됩니다. 해가 지도록 그 분을 품지 말아야 될 것이죠. 될 수 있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화해하고 풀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마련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그래야 마귀가 틈타지 않고 우리가 스스로 방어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될 수 있으면 화를 내지 마시고, 화를 내고 싶으면 정말 지혜롭게 잘 사람과의 그 관계에서 죄를 짓지 않는 한도 안에서 그렇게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될 수 있으면 화를 내지 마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는 28절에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을 본받는 모습으로 사는 사람으로서 먼저 거짓을 벗고 진실을 말해야 됩니다. 그리고 화를 내더라도 죄를 짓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 도둑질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같이 옆에 분에게 이야기합시다. 도둑질하지 맙시다 라고 얘기하면 좋겠습니다. 그냥 앞에 보고 얘기할까요? 옆에 보면 이상한데 조금 도둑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의미 아닌 거 아시죠? 네. 여기서 더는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사용하는데, 더는이라는 그 단어를 사용하면서 에베소 교회 교인들 중에 그리스도를 믿은 그 뒤에도 도둑질을 계속한 사람이 있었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초대교회와 같은 그런 시기에 임금이 매우 낮았고 그리고 사회복지도 잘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도둑질하는 그런 일들이 많았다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계명에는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있죠. 우리가 십계명의 말씀을 들은 것처럼 그 십계명의 말씀에 도둑질하지 말라에 포함되는 것은 헌금에서도 하나님 앞에 도둑질하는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 자신의 그 손으로 수고한 것을 선한 일에 적극적으로 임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둑질하지 말 것뿐만 아니라 선한 일에 적극적으로 임하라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선한 일은 도덕적인 그런 착함을 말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유익을 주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선한 일은 가난한 사람을 돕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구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 잠언 30장 8절과 9절 말씀을 우리가 더 많이 묵상하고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 좋겠다 싶어서 말씀을 올렸습니다. 우리 같이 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둑질하지 마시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구제함으로 선한 일을 행하는 그런 성도님들, 그래서 그 선한 일을 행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나타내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 28절에 선한 말을 하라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것은 항상 필요한 것 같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언어 생활에 관한 그런 지침을 세우고 선한 말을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선한 말이란 사람을 세우는 말을 말하는 것이죠. 선한 말을 함으로 인해서 은혜를 끼쳐서 사람을 세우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29절에 말하는 더러운 것은 썩고 부패한 것을 말하는데요. 그래서 악한 것을 하고 악한 말을 하고 건전하지 못한 말을 하면 썩고 부패한 것을 열매 맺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선한 말을 하지 않아서 썩어진 열매는 공동체의 분열을 조장합니다. 공동체에서 불평과 남을 헐뜯거나 그리고 뒷담화를 즐기는 것을 포함해서 음란한 말이나 비웃는 말, 그리고 냉소적인 말, 이 냉소적인 그 말이라는 건 무관심하거나 쌀쌀하게 대하는 그런 태도, 그리고 비꼬는 말을 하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게 되고 결국 공동체를 무너뜨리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선한 말, 덕을 세우는 말을 함으로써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지고 교회가 바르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야 다음 후손들도 이런 어른들의 그런 모습을 보고 덕이 되고 사람을 세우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이 공동체 안에, 이 교회 안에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선한 말을 하십시오. 위로의 말과 격려의 말, 지혜로운 언어로 상대방을 세우는 그런 말, 나를 앞세우는 말이 아니라 공동체를 세우는 그런 언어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30절에 성령을 슬프게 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30절에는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근심하게 하다라는 그 말은 괴롭히다, 그리고 슬프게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슬퍼하십니다. 그럼 어떨 때 슬퍼하실까요? 이사야 63장 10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의 대적이 되사 친히 그들을 치셨더니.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으나 그들이 반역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반역이 있다면 성령님은 슬퍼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그런 행동은 언약 백성이라는 것을 잊거나 무시하는 행동을 했을 때 성령님께서 슬퍼하시는 것이죠. 이것도 언어와 굉장히 밀접하게 상관이 있는데, 남에게 상처를 주는 그런 악한 말을 할 때, 화를 풀지 않고 마귀에게 기회를 줄 때 성령을 슬프게 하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언약 공동체를 화해와 연합으로 하나 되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나쁜 말이나 화를 내거나 불경건한 말을 해서 지체들을 상처 입힐 때 성령께서는 슬퍼하시는 것입니다. 공동체가 싸우고 서로 비방하고 그럼에도 화해하지 아니하고 꿍하게 마음 가운데 품고 있는 것이 있다면 성령께서 슬퍼하고 계신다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인침을 받은 자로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며 날마다 새 사람으로 새롭게 하시는 영이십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는 성령을 슬프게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다섯 가지의 말씀을 가지고 다섯 가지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지금까지 살펴본 다섯 가지를 지키지 않았을 경우에 교회 공동체를 깨뜨리고 하나가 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것을 버리고 하나님을 본받으려고 우리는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성령으로 새 사람을 입은 사람들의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32절의 그 말씀처럼 우리는 서로 인자하게 대하고 서로 불쌍히 여기면서 서로 용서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 우리를 그렇게 대하셨기 때문이죠. 예수께서 우리를 인자하게 대하시고 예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용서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매주 보는 공동체의 사람들을 더 인자하게 대하고 불쌍히 여기고 용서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용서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